대한민국의 미래에 관련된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22대 국회에서 저는 차별금지법을 반드시 제정하겠습니다. 이 법은 고 노무현 대통령의 공약으로 2007년도에 제정을 앞두고 있었지만 일부 보수 개신교계에서 이 법이 동성애 옹호법이라는 황당한 이유로 강하게 반대해서 결국 제정되지 못했습니다. 그로부터 17년간 대한민국 국회에서는 차별금지법이 무수히 발의됐습니다. 하지만 그 모든 법안은 번번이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는 미명하에 끝없이 나중으로 미뤄지면서 결국 제대로 추진되지 못했습니다. 정청래 후보님께는 차별금지법에 관련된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. 19대 국회 때 이 차별금지법을 김한길 의원이 대표 발의하셨을 때 함께 공동 발의하신 바가 있습니다. 정청래 의원님의 현재 입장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.
말씀하셨다시피 19대 국회 때 김한길 의원이 대표 발의했고 저도 공동 발의를 했습니다. 근데 그때 개인의 입장을 떠나서 당론 차원에서 그것을 철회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. 그래서 개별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은 제가 다 있습니다만 당의 당론이 아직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결정되지 않았다, 이런 말씀을 우선 드립니다.
차별금지법은 고 노무현 대통령이 공약하고 추진하던 사항입니다. 자당의 대통령 후보가 공약으로 내걸고 추진했던 것이 당론이 아니면 무엇인가. 이 자리에서도 17년이 지나도록 지연된 정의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말씀하시지 못하는 것은 평소 속 시원한 말씀으로 유명하신 정청래 의원님께서는 보여주시기에는 유감스러운 태도라고 생각합니다.
장혜영 후보의 용기에 저는 박수를 보냅니다.